마찬가지로 부부간에도 내가 남편으로서 아내에게 짐을 세 개만 주는 거죠. 나머지 7개는 내가 지는 거죠. 그렇죠? 서로 나누어지는 게 그겁니다. 내가 더 무겁게 지는 게 그게 진정한 짐지는 방법이에요. 바로 그 얘기예요, 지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그러니까 온유한 마음으로 내가 7가지 70%를 지고 상대방에 30%를 줘라 이거예요. 그게 온유한 거예요. 100% 할 수는 없어요. 우리 인간이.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죠? 이걸 연습하라 이거예요. 안 되더라도 한 번씩 해봐라.
아멘.
9번 넘어져도 한 번 또 해봐라. 그러면 한 번 성공하면 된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일까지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오늘 한 번 내가 한 번이라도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짐을 지자 하는 생각을 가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그것을 키우려고 하시는 의도예요. 왜 그런 우리에게 슬픔과 고난을 주시냐면 그걸 네가 한번 체험해봐라 이거예요.
아멘.
그런 삶 속에 다가오는 여러 갈등이 없으면 이 멍에를 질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온유한 건 말씀드렸고요. 이 온유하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돼야 됩니다. 그게 근거가 돼야 돼요. 구원이라는 것은 그 속에 채우는 게 뭘 채우느냐 하면은 바로 이걸 채워야 돼요. 온유함을 채워야 돼요. 그게 구원받은 자의 증거예요.
아멘.
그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이런 일이 많죠. 지고 살고 참고 살고 용서하며 사는 이 삶. 네. 당장 안 되지만 그렇게 우리가 마음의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바울의 이름이, 처음에 이름이 사울이에요. 사울은 위대한 자, 큰 자라는 뜻이에요. 사울의 뜻이. 근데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스스로 이름을 바꿔버렸어요. 뭘로 바꿨냐? 바울로 바꿨습니다. 바울은 나 같은 자, 작은 자라는 뜻이에요. 바울은 작은 자. 저도 하나님 앞에는 항상 작은 자입니다.
아멘.
소자입니다. 소자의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떠주는 것이 그 천국 가는 백성의 정상이죠. 그래서 저도 소자입니다. 작은 자예요. 그래서 여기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고 해결해 주신다는 얘기가 전혀 아닙니다. 내가 짐을 하나님 예수 앞에 발밑에 내려놓으면 예수님께서 대신 져주신다는 얘기 약속이 여기 없어요. 그 얘기가 아니고 마음 보셔요. 멍에를 매라. 그렇죠. 온유하고 겸손하니 온유는 말씀드렸고요. 나의 멍에를 매라 그랬지. 이 멍에란 게 뭡니까? 십자가예요. 멍에. 예수님이 지신 멍에가 십자가예요. 우리에게는 우리의 십자가가 있다 이거예요. 그렇죠? 예, 그걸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아, 내 자존심이라는 그 자아가 바로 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끊임없는 나의 자존심.
나의 자존심과의 싸움, 나와 나의 싸움이 바로 나의 멍에를 지는 거예요. 내 십자가를 지는 게 바로 내 자존심, 내세우는 자존심. 나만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인 십자가를 져라 이거예요. 멍에를 매라. 그래서 내게 배우고 멍에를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해결해 준다는 얘기가 아니고 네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그렇죠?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